안녕하세요, 올댓리뷰입니다. 오늘은 본격적인 초고화질 4K UHD 화질로 디지털 룸미러 블랙박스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아주 특별한 제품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 2차 공동구매로 인사드립니다. 1차 공동구매 물량으로 M7000 룸미러 블랙박스 70대를 준비하고 선착순 50분에게 GPS를 무료로 제공했었는데요. 공동구매 시작하고 나서 한 달여 만에 준비된 물량이 모두 다 소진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유라이브 본사와 협의를 해서 M7000 룸미러 블랙박스 2차 공동구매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그럼 공동구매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는 유라이브 공식몰에 45만 9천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 올댓리뷰 공동구매 가격은 1차 때와 동일하게 99,000원 더 저렴한 36만원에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선착순 50분에 한해 35,000원 상당의 GPS도 포함된 구성이다 보니 실제 소비자 가격에 비하면 13만원 이상 가격이 낮아지게 되는 셈이죠. 저희 올댓리뷰 공동구매에서만 유일하게 일반 소비자 가격보다 10만원 이상 아주 저렴하게 4K UHD 초고화질 영상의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를 구입하실 수 있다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가 비싼 만큼 기존 룸미러 블랙박스에는 없는 특별한 장점이 있죠. 첫 번째로는 바로 업그레이드된 후방 주차 모드입니다.
차량에 주차형 후방 카메라가 없는 분들이 이 룸미러 블랙박스를 많이 구입을 하시는데 차량 후진등과 연결을 해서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보시는 것처럼 주차 라인이 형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존의 룸미러 블랙박스는 후방 주차 연동이 아예 안 되거나 연동이 되더라도 가로로 긴 룸미러 블랙박스의 화면 특성상 상하 폭이 매우 좁기 때문에 전체 영상 중에서 중간 부분만 화면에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후방 주차 라인이 지연되지만 위아래가 잘려서 보이기 때문에 후진 주차하는 게 아주 불편했습니다. 이게 후방 모습이 아예 안 보이는 것보다야 당연히 좋긴 한데 실제로 주차를 해보면 실제보다 가깝게 보이고 전체 화면이 다 안 보이다 보니까 후진 주차가 생각보다 아주 불편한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문제는 주차 전용 모니터와 룸미러 블랙박스의 화면의 인치와 비율이 틀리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유라이브 M7000 같은 경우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화면이 바뀝니다. 화면 크기는 조금 좁아지는 대신에 주차형 모니터와 같이 전체 화면이 나오게 되는 거죠. 실제로 주차를 해보면 화면 사이즈만 조금 작아졌을 뿐이지 기존 주차형 모니터와 거의 같기 때문에 주차하는데 안전하기도 하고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아직까지 후방 주차 모드에서 이렇게 주차하기 편하게 화면을 보여주는 제품은 유라이브 M7000이 유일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전방이 바로 블랙박스 화질의 끝판왕으로 불리고 있는 4K UHD 초고화질 영상이라는 점입니다. 왜 4K UHD 고화질이냐? 블랙박스로 촬영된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차량 번호판 식별인데요. 번호판을 비롯하여 도로 표지판, 신호등, 차선들을 훨씬 더 정확하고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해상도 높은 영상의 블랙박스를 사용하는 것이죠. 낮은 해상도에서는 판별해내기 어려웠던 안 보이던 요소들이 4K UHD 화질로는 확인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은 4K UHD 화질의 유라이브 M7000과 일반 FHD 블랙박스로 촬영된 비교 영상인데요.
위쪽이 유라이브 M7000, 그리고 아래쪽 영상은 일반 FHD 블랙박스 주간 영상입니다. 유라이브 M7000 영상을 캡처해서 살펴보면 마주오는 차량의 번호판, 앞 차량의 번호판, 양 길가의 간판 글씨까지 모두 다 확인이 가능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FHD 블랙박스 영상을 캡처해서 살펴보면 광고판은 물론 마주오는 자동차 번호판, 앞 차량의 번호판도 식별하기가 힘듭니다. 야간 같은 경우에는 일반 FHD 블랙박스 영상은 그냥 전방에 서 있는 차량 번호판 식별도 어렵고 앞에 보이는 모든 표지판이나 광고판 식별이 힘든 반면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의 야간 영상은 앞 차량들의 번호판 및 표지판이나 광고판 식별이 어느 정도 가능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블랙박스에서 영상 화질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룸미러 블랙박스의 성격상 많은 분들이 전방에는 크게 생각하지 않지만 사고 발생 시 4K 영상 화질은 번호판 식별이나 사고 정황을 파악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줍니다. 국내에 4K UHD 화질의 블랙박스 몇 개 없죠? 국내에 나와 있는 룸미러 블랙박스들 중에서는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가 유일합니다. 세 번째 특징은 후방 카메라 케이블입니다. 유라이브 M7000은 기본 구성품에 10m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이 10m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왜 중요하냐면 탑차나 택배 차량, 화물차나 버스, 캠핑카와 같은 차량들은 뒤가 완전히 막혀 있거나 짐칸으로 인해 차량 뒤의 상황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룸미러 블랙박스가 진짜로 꼭 필요한 차량들입니다. 하지만 차량 길이가 5m가 넘기 때문에 일반적인 5에서 6m 길이의 후방 카메라 케이블로는 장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옵션으로 더 긴 후방 케이블을 비용을 주고 주문을 해야 했죠. 그나마 옵션으로라도 있으면 다행이지만 옵션으로도 팔지 않는다면 달고 싶어도 달 수가 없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M7000 룸미러 블랙박스에는 기본적으로 10m 길이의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10m 정도면 대형 SUV는 물론 택배 차량이나 기본적인 화물차에도 모두 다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탑차나 화물차 종사자분들은 룸미러가 달려있어도 화물칸으로 뒷부분이 완전히 막혀 있어서 운전 중 후방 상황을 전혀 알 수 없는 위험하고도 불편한 일상을 온전히 감내해야만 했습니다. 정말 화물차 운전하신 분들은 특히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유라이브 M7000으로 걱정을 한시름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의 가장 큰 특징들을 알아봤고요. 더 자세한 제품 설명은 이어서 나오는 리뷰 영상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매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 속 구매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면 됩니다. 한번 맛보면 빠져나올 수 없는 룸미러 블랙박스의 편리함을 이번 공동구매 기회를 통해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구독자분들의 많은 관심과 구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올댓리뷰입니다. 여러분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본격적인 초고화질 4K UHD 화질로 디지털 룸미러 블랙박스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아주 특별한 제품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 공동구매로 인사드립니다. 저희가 그동안 많은 룸미러 블랙박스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가 영상 화질과 기능면에서 가장 뛰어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블랙박스 화질의 정점, 끝판왕으로 불리고 있는 4K UHD 초고화질 영상 화질에 기존 단점을 완벽히 보완하여 탑재된 후방 주차 모드, 그리고 기본으로 10m 후방 케이블과 128기가 메모리 카드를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공동구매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는 유라이브 공식 몰에서 45만 9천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 올댓리뷰 공동구매 가격은 아주 파격적인데요. 공동구매 가격은 99,000원 더 저렴한 36만원에 진행하겠습니다. 거기다 주문 순서대로 선착순 50명에 한해서 35,000원 상당의 GPS도 포함된 구성이다 보니까 실제 소비자 가격에 비하면 13만원 이상 가격이 낮아지게 되는 셈이죠. 저희 올댓리뷰 공동구매에서만 유일하게 일반 소비자 가격보다 10만원 이상 아주 저렴하게 4K UHD 초고화질 영상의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를 구입할 수 있다는 점, 이 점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가 비싼 만큼 기존 블랙박스에는 없는 특별한 장점이 있죠. 첫 번째로는 바로 업그레이드된 후방 주차 모드입니다. 차량에 주차용 후방 카메라가 없는 분들이 이 룸미러 블랙박스를 많이 구입을 하는데요. 차량 후진등과 연결을 해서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보시는 것처럼 주차 라인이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로로 긴 룸미러 블랙박스의 화면 특성상 상하 폭이 매우 좁기 때문에 전체 영상 중에서 중간 부분만 화면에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후방 주차 라인이 지원되지만 위아래가 잘려서 보이기 때문에 후진 주차하는 게 아주 불편했습니다. 이게 후진 주차할 때 후방 모습이 아예 안 보이는 것보다야 당연히 좋긴 한데요. 실제로 주차를 해보면 실제보다 가깝게 보이고 전체 화면이 다 안 보이다 보니까 후진 주차가 생각보다 아주 불편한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문제는 주차 전용 모니터와 룸미러 블랙박스의 화면의 인치와 비율이 틀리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라이브 M7000 같은 경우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화면이 바뀝니다. 화면 크기는 조금 좁아지는 대신 주차용 모니터와 같이 전체 화면이 나오게 되는 거죠. 실제로 주차를 해보면 화면 사이즈만 조금 작아졌을 뿐이지 기존 주차용 모니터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주차하는 데 안전하기도 하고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유라이브 M7000은 디지털 룸미러와 블랙박스가 합쳐진 2in1 제품으로 뒷좌석 동승자나 트렁크에 실린 짐에 상관없이 언제나 깨끗한 후방 시야를 볼 수 있고요. 차량 후진등과 연결만 하면 주차용 후방 카메라가 없어도 될 만큼 편리하게 후진 주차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전방이 바로 블랙박스 화질의 끝판왕으로 불리고 있는 4K UHD 초고화질 영상이라는 점입니다. 왜 4K UHD 초고화질이냐? 블랙박스로 촬영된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차량 번호판 식별인데요. 번호판을 비롯하여 도로 표지판, 신호등, 차선들을 훨씬 더 정확하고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해상도 높은 영상의 블랙박스를 사용하는 것이죠. 낮은 해상도에서는 판별해내기 어려웠던 안 보이던 요소들이 4K UHD 화질로는 확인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영상은 4K UHD 화질의 유라이브 M7000과 일반 FHD 블랙박스로 촬영된 비교 영상인데요. 위쪽이 유라이브 M7000 그리고 아래쪽 영상은 일반 FHD 블랙박스 주간 영상입니다.
유라이브 M7000 영상을 캡처해서 살펴보면 마주오는 차량의 번호판, 앞 차량의 번호판, 양 길가의 간판 글씨까지 다 확인이 가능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FHD 블랙박스 영상을 캡처해서 살펴보면 광고판은 물론 마주오는 자동차 번호판, 그리고 앞 차량의 번호판도 식별하기가 힘듭니다. 야간 같은 경우에는 일반 FHD 블랙박스 영상은 그냥 전방에 서 있는 차량 번호판 식별도 어렵고요. 앞에 보이는 모든 표지판이나 광고판 식별이 힘든 반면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의 야간 영상은 앞 차량들의 번호판 및 표지판이나 광고판 식별이 어느 정도 가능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블랙박스에서 영상 화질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후방 카메라 케이블입니다. 유라이브 M7000 룸미러 블랙박스는 기본 구성품에 10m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10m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왜 중요하냐면 탑차나 택배차, 그리고 화물차나 버스, 캠핑카와 같은 차량들은 뒤가 완전히 막혀 있거나 짐칸으로 인해 차량 뒤의 상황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룸미러 블랙박스가 진짜 필요한 차량입니다. 하지만 차량 길이가 5m가 넘기 때문에 일반적인 5에서 6m 길이의 후방 카메라 케이블로는 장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옵션으로 더 긴 후방 카메라 케이블을 비용을 주고 주문을 해야 했죠. 그나마 옵션으로 있으면 다행이지만 옵션으로도 팔지 않는다면 이걸 달고 싶어도 달 수가 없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M7000 룸미러 블랙박스에는 기본적으로 10m 길이의 후방 카메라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10m 정도면 대형 SUV는 물론이고요. 택배 차량이나 기본적인 화물차에도 모두 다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탑차나 화물차 종사자분들은 룸미러가 있어도 화물칸으로 뒷부분이 완전히 막혀 있어서 운전 중에 후방 상황을 전혀 알 수 없는 위험하고도 불편한 일상을 온전히 감내해야만 했습니다. 정말 화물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유라이브 M7000으로 걱정을 한시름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준비된 공구 수량이 소진되면 공동구매가 조기 종료될 수도 있으니까요. 구매를 서둘러 주시고요. 구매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 구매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면 됩니다. 한번 맛보면 빠져나올 수 없는 룸미러 블랙박스의 편리함을 이번 공동구매 기회를 통해 꼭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공동구매 가격 보여드리고요. 구독자분들의 많은 관심과 구매 부탁드립니다.